자, 황산갈매기의 직업소개소 두 번째 편 빙결술사 이야기입니다. 빠밤. 빙결술사로 찾아왔고요. 거의 시즌 1의 주인공이죠. 주인공. 시즌의 아픔을 겪고 1tier가 되었다. 그냥 1tier가 됐다는 게 뭐 DPS가 좋다, 뭐 파티 선호도가 좋다, 이걸 넘어가지고 실제 유저들도 많이 늘어났어. 그래서 특히 부캐로 키울 때 굉장히 좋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유저 수가 급격하게 많이 늘었습니다. 원래도 인기 있는 직업이었어요. 인기 있는 직업이었는데 요번에 또 확실히 유저 수가 늘어난 그런 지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늘어난 이유에 대해서 보면은 첫 번째, 생존력. 3번 스킬 보호막, 그리고 패시브, 궁극기 7초 무적, 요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인 MMORPG 할 때는 빙결술사가 1000을 입거든요. 천갑옷을 입기 때문에 천갑옷 있는데 이거 찢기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건데, 이 게임은 놀랍게도 여러분들 천과 가죽과 판금의 방어력 차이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천직업이라서 방어력이 낮네요, 생존력이 떨어지네요, 천 탱커가 되나요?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 캐릭은 탱커로 설정되어 있는 캐릭이에요. 그래서 생존력이 튼튼하다라는 부분이 가장 좀 좋게 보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초보자 친화적이다. 직관적이고 쉬운 조작감. 입문이 쉽고 저점이 높다. 그냥 뭐 세팅이 덜 돼 있더라도 성능이 받쳐지는 거야. 오토로 잘 굴러간다. 이 부분이 장점이다. 그래서 지난 시즌에도 재평가가 되기 전에도 부직업 뭐 키울까요? 라고 얘기할 때 빙결술사를 많이 추천해 주셨어요. 그런 만큼 원래도 빙결술사가 오토 잘 받는다, tanky하고 부캐로 키우기 좋다라는 이야기 했었고, 뭐 그런 부분들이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빙결술사가 이번 시즌에 더 평가가 좋아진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현재 나와 있는 바리어비스랑 궁합이 좋다. 이번 시즌에 1tier로 급부상하게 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바리어비스 브레이크 익스텐드. 요 개념이 요번에 생겼잖아요. 브레이크 익스텐드가 생기면서 요거 박으면은 파티원들 딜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레이크 걸렸을 때 더 세게 때리잖아요. 그 시간을 늘려주면서 파티원들 데미지 딜링 기여도에 기여를 한다. 부익 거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
이 부분이 전사랑 좀 비교가 되는데, 요번에 브레이크 익스텐드가 생긴 게 빙결술사랑 전사 두 직업이거든요. 이번에 뭐 전사는 뭐 브레이크 익스텐드 때문에 부익 때문에 좋다 이런 얘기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이 전사분들이 숫자가 적다 보니까 그냥 이거를 효과를 빙결이랑 같이 보는 거야. 빙결이 숫자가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일반 유저들 다른 직업분들이 느끼기에는 브레이크 익스텐드, 야 이게 빙결 데려가니까 바리어비스 쉽더라. 몹이 더 딜이 더 잘 들어간다. 이렇게 느끼는 것 같아. 근데 뭐 브레이크 익스텐드라는 거는 전사도 쓸 수 있다라는 거. <laughs> 전사 개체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만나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잘 모른다는 거. 엄밀히 말하면은 빙결술사만의 그런 장점은 아니다. 이번에 브레이크 익스텐드라는 게 추가돼서 나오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본인 딜뿐만 아니라 파티원의 전체 딜을 높여주고, 그리고 브레이크가 길어진다는 건 생존성도 패턴도 더 이제 안 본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편의 생존성도 높여주는 형태로 굉장히 재밌는 컨셉을 만들어놨습니다. 자, 이렇게가 지금 빙결술사가 좋게 평가되는 부분, 지금 1tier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럼 빙결술사는 어떤 이슈가 있을까라는 거를 제가 좀 공부해왔습니다. 이슈. 자, 첫 번째, 관행각. 4번 스킬 빙하룬 관행각 메커니즘. 이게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 예, 요거를 쓰면은 프리징 필드라는 게 강화된다고 합니다. 4번 스킬이 강화된다. 관행각이라는 게 있는데 4번을 막 쓰면 안 된다. 장판이 사라질 때쯤 다시 깐다고 생각하고 쓰라. 빙하룬을 썼을 때 이 관행각을 유지하는 방법, 장판이 사라질 때쯤에 계속 쿨마다 누르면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 4초마다 터지는 추가타가 핵심이다. 뭐 그렇게 얘기하네요. 해야 하지만 버그로. 그러니까 요게 이슈가 되는 게 뭐 좀 불편한 버그 같은 게 있나 봐요. 버그. 그리고 개선된다고 했는데 안 되는 부분들이 있나 봐. 네. 빙결술사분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 막 써도 엄청나게 손해 아니다. 약간 그 빙결술사 좀 깊게 파시는 분들이 좀 민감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고점 깎는 분들. 요거를 뭐 사라질 때쯤에 써야 된다. 고점 깎는 분들의 약간 고민 혹은 뭐 불편한 점. 이게 4초에 한 번씩 써야 되는데 장판 사라질 때쯤에 써야 되는데 그냥 막 써지는 그런 버그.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있는 거 맞아? 맞는 거야 아닌 거야? 자, 설명 한번 해보자. 관행각 메커니즘에 대한 이야기는 좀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이슈는 아닌 것 같다. 고점 깎는 최고점의 그런 영역인 것 같다. 장신구룬 빙빙북 vs 빙빙오. 빙빙북이 약간 편의성, 안정적. 이게 고점이고, 여기서 수빙호. 이것도 고점. 이렇게 약간 소수설인 것 같아. 수빙호. 수빙호도 내가 봤어, 어제. 어제 봤는데 이게 약간 소수. 이게 한번 투표해보자. 예. 지금 투표 보면은 빙빙북이 뭐 압도적이죠. 빙빙북. 그러니까 뭐 화염술사 분불젯보다 분불젯은 60이었거든. 지금 보니까 빙빙북이 좀 압도적인 것 같아. 빙빙북. 유명한 베스트셀러다. 안정성이 있는 그런 것 같고. 겨울 뭐 그런 거는 좀 못 본 것 같은데 어제 찾아본 거에서. 네. 딱 수빙호까지. 빙빙북, 빙빙호, 수빙호까지. 여기에 또 추가적인 뭔가 논점이 있어요? <laughs> 아니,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쓰는데 이런 거 있어? 네. 다른 것도 쓰는데. 빙호북 쓴다. 빙호북. 빙호북. 근데 뭐 적당히 섞어서도 된다는 거네. 일단 뭐 수, 빙, 빙, 오, 북 5개잖아. 고드름 빼고는 그냥 뭐 다 몇 개 빼고는 다 그냥 섞어서 쓰나 보네. 오로라는 못 빼겠다. 이 빙하는 핵심 코어야, 코어. 빙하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죠? 빙하를 중심으로 다른 것들 뭐 섞어서 쓰는 느낌인데, 있는 거 쓰는 느낌, 아니면 섞어서 쓰는 느낌, 그런 느낌인데, 일반적으로 쓰는 거는 빙빙북인 것 같다. 일반적으로 쓰는 거. 제일 많이 쓰는 거. 이게 안정성이 좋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 서리 게이지 수급이 장난이 아니다. 어쨌든 뭐 빙하가 제일 중요한 것 같다. 저 고점 올려야 스킬이 잘 돌아오고, 고점 찾는 거는 뭐 다 하려고 하는 거죠. 예. 고점을 할 필요 있습니까? 그러면은 뭐 저기 spec up 할 필요는 없지. 그건 좀 너무, 너무 과한 얘기인 것 같고, 거기서 이제 어떤 게 더 효율이 좋은지 찾는 거는 RPG의 재미라고 생각합니다. 예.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RPG의 근본적인 재미라고 생각합니다. 핵심적인 거는 어쨌든 빙하룬이 코어 룬인 상태에서, 다른 것들을 뭐 섞어서 쓰는 느낌인 것 같고요. 그리고 보편적으로 쓰는 거는 빙빙북인 것 같다. 65%, 우리 방의 65% 분들이 빙빙북이 보편 룬이다라고 투표해 주셨습니다. 요 내용에 대해 가지고 이제 빙결술사분들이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스킬 개조 146 빌드. 146 빌드가 이게 좀 메인이래. 근데 6이 별로다. 이 얘기가 있어. 6이 별로다. 6 궁극기는 선딜이 너무 길고 뭐 저기 어차피 무적 쓰려고 하는데 이거를 뭐 할 필요가 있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 이게 약간 근데 소수설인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145 이렇게 하시는 것 같고, 우리 방에 한번 볼까?
1호요? 근데 아까 뭐 4번이 또 핵심적인 딜이라고 하지 않았어? 4번? 그래가지고 뭐 4초마다 쓴다고 하지 않았어? 빼놓. <laughs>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예. 이건 옛날 거야, 옛날 거. 이건 옛날 거. 저기, 오로라 사용시. 자, 그래서, 일단은 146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은 것 같고, 그죠? 고점 깎는 분들 중에 약간 일부 분들이, 6번이 딜 기여도보다 5번 딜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고, 사람도 옛날 사람을 만들어버림. <laughs> 이거 뺄게. 미안합니다. 예, 옛날 사람 만들어서 미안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뭐 우리 방 투표가 이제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어쨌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 부분은 146이 좀 메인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았네요. 이거 70%면 진짜 압도적이거든. 그리고 뭐 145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여기에 이제 다른 거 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11% 이렇게 나왔습니다. 개조에 대해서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빙결술사는 요즘 이 얘기가 있어요. 스탯. 스탯 이야기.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현란함 때문에 행운 의지보다 행운을 챙겼는데 이제는 의지를 챙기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카드 쪽인 것 같아요. 카드 쪽. 맞나요? 제가 이해한 게 맞나요? 스탯 같은 경우 이제 빙결술사는 지력, 의지 기반의 공격력 이쪽이 붙어 있어가지고 예전에는 뭐 이렇게 썼었대. 예, 행운을 챙기는 쪽으로 썼었는데 요즘은 카드를 싹 바꿔야 된다라는 의견이 있더라고요. 요쪽이 약간 대세인 것 같아. 배율도 높아졌고 무기의 보너스가 바뀌었다. 빙결술사 하시는 분들은 예전에 했던 분들은 한번 바꿔줘야 되는 것 같다. 빙결술사는 원래 추가타 세팅이 맞다. 스탯 자체가 높아져서 치명타 스탯은 어느 순간부터 효율이 안 나온다. 무기 보너스가 바뀌었어. 자, 그러고 보석 세공. 세공은 원소 소환 생존 강타 이렇게 나오는데, 원소 소환 생존 강타 원소생. 이거는 뭐 이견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뭐 논쟁될 게 없더라고. 강타는 아니다. 강타는 빼고. 근데 뭐 어차피 세 줄작 하시는 분들은 좀 고민하겠지, 그죠? 두 줄작 하시는 분들은 원소 소환 요 두 가지만 챙기면 되는 것 같고. 이거 압도적이다. 원소생이 좀 압도적이다. 근데 그 세 줄작 하시는 분들은 세 줄작 솔직히 어려우니까 뭐 생존, 강타 이렇게 두 가지를 좀 보나 보다. 투표 결과가 압도적이네요. 근데 뭐 두 줄작 하시는 분들은 그 생존이냐 강타냐 요까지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이게 지금 원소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압도적이거든.
여기도 생존도 원소 소환이랑 value가 차이가 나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원소만 챙기시고 생존은 세주작 하시는 분들이 생존이냐 강타냐 이렇게 옵션으로 볼 수 있다. 옵션은 유효옵으로. 근데 일반적으로는 원소생을 최고 고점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가 빙결술사에 대한 얘기인 것 같네요. 예. 각인제절정 그냥 치명타 맞추시면 될 것 같아. 예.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치명타 맞추시고 진짜 완전 찐고점을 노리겠다. 뭐 아늑한 빛보다 산맥군주가 강타 세팅했을 때 더 좋다. 이런 거 연구하시는 분들이 강타 세팅이 될 것 같아. 연구하시는 분들의 영역일 것 같다. 일반적으로는 치명타 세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기 장신구 쪽에서 2순위로 뭐 치명타, 강타 이렇게 챙기는 거는 괜찮다. 이렇게 챙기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황산갈매기의 약간 시그니처 코너죠. 해줘! 정리해줘! 우리 방에서 채팅 친 내용들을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빙결술사 장신구룬 조합. 빙빙북이냐 빙빙오냐. 요 얘기가 가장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 빙하, 빙검, 북풍, 오로라, 뭐 수정, 뭐 이런 논쟁이 있었고, 대부분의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제 빙빙북이 맞다. 빙하, 얘가 정리를 잘 못했네. 그죠? 빙하, 빙검, 북풍 이게 맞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편의성이 압도적으로 좋고, 그리고 스킬 순환이 거의 무제한에 가깝고, 이것도 뭐 메커니즘도 잘 굴러가나 봐요. 그리고 스택도 빨리 써줄 수 있고 브레이크도 유리하다. 오토플레이에 최적화되어 있어가지고 성능도 좋고 인기가 가장 많다라는 의견입니다. 그리고 빙빙오, 빙검, 빙하, 오로라죠. 예, 요거는 정리를 잘못했습니다. 22% 분들이 투표해 주셨는데 딜 포텐셜 고점이 제일 높다. 빙빙북보다 한 10% 정도 높다. 요 약간 구체적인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딜량이 가장 높고 컨트롤에 자신 있거나 딜 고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빙빙오가 맞다라는 의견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수빙오, 수빙북 뭐 이런 얘기도 좀 있었는데, 빙하룬을 핵심으로 쓴 상태에서 다른 룬들, 수정이나 다른 룬들을 쓰는 것도 이야기가 있었다. 근데 최근에 상향받았는데 아직 상향을 받았었나요? 최근에? 뭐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직 데이터가 부족하다. 아직 실험적인 단계에서 네, 뭐 수정룬도 쓰는 그런 테스트를 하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필수룬이 아니면은 뭐 빙빙북 하고 싶은데 안 나와가지고 이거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이 계신 것 같고, 예. 그리고 뭐 결론적으로 대부분의 분들이 팔성룬 먼저 나오는 거 쓴다. 지금 뭐 빙빙북 쓰고 싶어도 다른 거 나오면 다른 거 써야죠 라고 동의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빙하룬은 가장 좀 핵심 코어룬, 빙하 뺀다는 그런 세팅은 없었거든요. 코어룬으로 딜 지분이 가장 높다. 필수로 채용된다 라는 거고요.
고드름, 겨울, 파편 같은 눈은 안 쓰는 눈 취급이라고 하네요. 자, 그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스킬 개조 같은 경우는 146이냐 145냐 라는 논쟁인데, 뭐 국룰은 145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투표해 주신 거고요. 빙빙 북이랑 시너지가 좋다. 그리고 궁극기를 빨리 돌 수 있다 라는 이야기고, 근데 여기서 145로 선택하시는 분들은 6번 궁극기는 사실 생존용으로 쓰고 이게 데미지 기여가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뭐 5번이 더 기여도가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145를 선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145. 그리고 156은 옛날 사람이다라는 <laughs> 평가가 지배적이다. 요거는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채팅에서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예, 145는 옛날에 썼던 그런 빌드다라는 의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세공 관련해서는 거의 만장일치에 가까운 그런 결론이 나왔다. 원소생을 맞추는 게 소환수 피해가 소환이죠, 소환. 이게 AI가 정리하니까 살짝 틀려요. 95% 이렇게 투표해 주셨고요. 종결 세팅이다. 빙하 스킬이 원소 소환 태그를 다 가지고 있어서 효율이 좋다. 그래서 1순위 원소, 2순위 소환 챙기되 3순위 세 줄 재기 어려움으로 원소 소환 두 줄에 강타가 붙어도 뭐 졸업급이다, 2.5작이다, 뭐 이렇게 보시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연타 이야기가 살짝 있었는데 여기 얘기하면서 연타는 세공 옵션이 아니라 스탯 이야기다, 뭐 그런 약간 오해도 있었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각인제 설정 이야기, 스탯 분배 관련해서는 스탯을 일단 치명이 우선시되나 보유한 엠블럼에 따라서 뭐 다르다. 요거는 빙결술사만 포함되고 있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직업들도 다 해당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더 연구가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 일반적으로는 치명타 세팅을 맞추는 게 좋다. 그리고 최소 4,000, 5,000이면은 그냥 뭐 다 맞춰야 돼요. 다 치명타 챙겨야지 이 정도 될 거거든요. 팩까지 다 챙겨야지 5,000 정도 될 건데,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각인 재설정은 치명타만 챙겨도 좋다라는 의견이고요. 여기서 엠블럼에 따라서 좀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산맥군주를 쓰면 산맥군주가 강타 피해를 늘려주니까 강타 스탯 챙겨야 된다. 뭐 아늑한 빛은 뭐 치명타 올려주니까 치명을 챙겨야 된다. 부서진 하늘을 쓰면은 연타를 챙겨야 된다. 이런 의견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냥 치명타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뭐 기타 이슈, 관행각 메커니즘 관련해서는 일단 4초마다 써야 된다는 건 약간 소수설. 그냥 메커니즘 몰라도 큰 차이 없는데 고점 노리시는 분들은 약간 좀 뭐 4초마다 시간 재가지고 좀 딜 로스, 이 버프 로스가 없도록 쓰는 게 좋다라는 의견이고요. 클래스에 대한 인식, 빙결술사에 대한 인식은 딜러라기보다는 뭐 파티원을 편하게 해주는 유틸리티, 서포터 역할이 핵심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익스텐드를 걸어가지고 우리 편의 그 딜을 올려주는 역할이 핵심적인 역할이다.
다만 순환을 통해서 스킬 사이클을 잘 돌려가지고 고점을 챙겨야지 피해 감소라든지 util 능력도 올라간다는 얘기도 있고, 전반적으로 조작이 쉽고 오토랑 궁도 빨리 돌죠. 궁도 빨리 돌고 스킬 이펙트도 이쁘고 이동 버프도 있고 해가지고 인기가 많은 직업이다라는 결론입니다. 자, 오늘 황산갈매기의 직업 속에서 이렇게 빙결술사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랑 이야기해봤는데요. 혹시 오늘 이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부분들 혹은 여기서 좀 부족했던 부분들, 다르게 얘기했던 부분들이 있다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은 그 부분까지 반영해가지고 빙결술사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마비노기 모바일 황산갈매기의 직업 속에서 도적 직업, 따단 도적 직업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적이 참 인식이 안 좋았었는데 지난번에 버프 한번 받고 또 뭐 쓸만해졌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무기가 강제되는 게 좀 너무 까다롭긴 해요. 세팅이 좀 까다로운 직업이야. 하고 있는 직업인데 최근에 이슈 있는 내용들 한번 정리해가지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도적분들 많이 놀러와 주시고 도적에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오셔서 토론회를 빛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직업 속에서 마무리해보고요. 내일 또 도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